여덟, 아홉, 열.
안녕하세요. 우리 두부 오늘도 바닥을 핥고 있군요.
제가 그 숫자를 알면 안 돼가지고
두부야, 뭐 하는 거야?
지금 계속 주사위 손에 있죠?
응? 뭐 하는 거야?
손 한번 펴보실래요?
귀여운 것.
아, 이 숫자였구나.
엄마, 저는 이거 갖고 놀 거예요.
주사위.
그게 뭐야?
아, 이 숫자였구나.
예, 제가 좋아하는 거예요. 갈갈이가 없어서 이거를 쭉쭉쭉 잡아뜯는 게 참 재미있죠.
할아버지 숫자 혹시 육이었어요? 숫자 몇이었어요? 십이었어요?
히히.
할머니 숫자는 기억했어요?
두부야, 이것도 갖고 놀아봐.
더하기 되면 몇이죠?
응? 자꾸 두부가 장난감 갖고 노는데 엄마가 귀찮게 하지.
십오. 그럼 할아버지가 제가 카드를 보여드렸으니까 열 번째 카드를 기억하고 있을 거예요.
저 이, 이거 갖고 놀 거예요.
그 열 번째 카드 뭐였어요?
그러지 마세요.
열 번째.
자, 이거, 이거 봐봐. 이거 좋은 거야.
근데 큐 보니까
진짜요. 저 이거 갖고 놀 거예요. 관심 가요.
기억해야 돼요.
아이고, 이거 잘 씹어먹네. 짭짭짭. 아이, 짭짭짭. 그럼 이걸 뺏어야겠군. 응?
아, 할머니는 기억할
야, 이거 다 실이 없어진 것 같아.
할머니한테 안 보여드려요.
네가 다 먹은 거야?
아니, 그 십 번 카드는 지나갔는데 열 번째 거가 큐, 뭐, 큐자는
그건 잘 모르겠는데요. 모르세. 두부는 모른 척하고 있지만 네가 그런 건지 다 알고 있다.
카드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카드가 몇 번째에 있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여기 있지롱. 안 돼. 제 거예요.
그러니까 열 번째를 물었잖아.
아이고, 또 뺏었고 싶어.
네, 그래서 열 번째 카드가 뭐예요?
뺏고 싶어.
뭐, 숫자.
에, 안 돼요.
어, 제가 했는데?
안 돼요.
열 번째를 큐라고 했어야 되니까.
아유, 저 이제 엄마가 하도 잡아서 갖고, <laughs> 갖고 가니까 저 멀리서 이렇게 눈치 보고 있다.
아니, 그게 아니고 할아버지가 숫자 번째 카드를 기억한다 했잖아요. 그럼 할아버지가 십을 생각했으니까 열 번째 카드를 기억해야죠.
두부가 이렇게 쓱 보면 너무 귀여워요. 두부야?
나는 아까 십이란 카드 지나갈 때 그걸 보면 된 줄 알았어.
우리 귀여운 두부? 응? 엄마한테 그거 줘. 싫어요. 안 줄 거예요. 얼른 줘. 싫어요. 내 거예요.